경인선을 잇는 한강철교 에이비선이 육이오 동란으로 파괴된 지 십구 년 만에 옛 모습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. 지금 보신 화면은 육이오 당시 파괴되었던 철교입니다. 철도청은 이 철교의 복구 작업을 위해 작년 사월에 착공, 육천 톤의 철강재와 연 칠만 오천 명의 인원을 동원해서 오늘의 준공을 보게 된 것입니다. 특히 에이비선 철교의 복구 작업에는 prepack 콘크리트 시공법이라는 특수공법으로 순 우리나라 철도 기술진에 의해 국내 최초로 성공을 본 것입니다. 이 복선 철교는 서울과 인천 간 전용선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인천 영등포 간 이십구 점 칠 킬로미터와 더불어 우리나라 철도의 첫 선을 보인 경인선 개통 칠십 년 만에 총 삼십구 킬로미터가 완전 복선이 돼서 경부선에 이어 두 번째 복선 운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삼만 이천 평의 남산 숲을 배경으로 외국인 집단 마을이 기공되었습니다. 연간평 사만 사천팔백 평에 천백사십 세대를 수용할 수 있는 이 대규모 아파트는 오는 칠십삼 년까지 십육 층짜리 여덟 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. 대한주택공사에서는 외국에 못지않은 이 아파트 건립으로 연간 사백사십이만 오천 달러의 외화를 벌어들이게 됩니다.